안녕하세요, gardenhong입니다. 어, 제 영상 어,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올해는 김장때 쓸 대파랑 쪽파를 심었어요. 그래서 심는 영상과 그 다음에 텃밭 만드는 영상 나오니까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어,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작년에 제가 심어 가지고 올 봄까지 먹었어요. 겨울에도 하우스 만들어서 겨울에 먹고 올 봄에 먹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지인들을 많이 나눠 드렸거든요. 그래서 쪽파 정말 한 대박만 심으면은 엄청 많이 먹을 수 있어요. 또 이게 또 포기 분열하기 시작하게 되면 쪽파가 뭐 몇 개로 바뀌기 때문에, 예, 쪽파 농사 아주 쉬워요. 제가 어, 만드는 영상 보여드릴게요. 어, 제가 이제 여름 내에 오이랑 그 다음에 토마토, 수박, 그 다음에 참외 많이 따먹었어요. 그래서 이제는 넝쿨을 걷고 있습니다. 왜냐면 저기다 다시 저 흙에다 다시 쪽파랑 대파를 심을 거예요. 그래서 넝쿨 지금 텃밭 정리하고 있습니다. 저 뭐 오이대 같은, 어, 고추대 같은 거는 그냥 그대로 두었다가 또 내년에 그대로 쓸 거예요. 그래서 저기다 그냥 흙만 다시 섞어 가지고 다시, 어, 쪽파랑 대파를 심을 겁니다. 아, 그리고 저는, 어, 잔뿌리 같은 거 이런 같은 거 다 걷어내요. 걷어내야지 나중에, 예, 거름을 주고 섞을 때 잘 섞여져요. 그리고 또 뭐 어떤 분들은 그냥 두면 거름 되지 않나 그렇게 말씀하시는데, 물론 두면 거름 되죠. 근데 그렇게 빨리 거름이 되지는 않아요. 예. 뭐 최소한 뭐 몇 개월 지나야 되는데 쪽파는 뭐 그렇게까지 가지 않기 때문에, 그래서, 어, 텃밭용 거름과 그 다음에, 어, 복합비료에 저거는 하나는 복합비료 살짝 뿌렸습니다. 아, 그리고 저는 항상 토양을 살충을 해요. 뭐 어떻게 하든 뭐 햇빛에 말리든 뭐 토양, 토양 살충제를 뿌리든 어떻든 간에 저는 살충을 합니다. 그래야지만이 곰뱅이라든가 여러 가지 벌레들을 죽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한 삼 일 정도 있다가 그냥 땅을 이렇게 다시, 다시 한번 갈아엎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대파는, 어, 텃밭에서 최대한 깊이 팠어요. 뭐 깊어야 얼마 안 되지만 최대한 깊이 파고 두둑을 좀 높게 했습니다. 대파 심을 자리만. 그래서 이제 대파를 심을 거예요. 아, 저 대파는, 어, 일반 그 모종을 산 게 아니에요. 모종을 산 게 아니고, 어, 시장에서 먹을 거, 먹을 대파, 그러니까 대파는 아니죠. 약간, 어, 대파보다 한 서너 배는 작죠. 근데 일반 모종보다는 크고요. 그런 거 사다가 키우시면 돼요. 그리고 그냥 잔뿌리는 뭐 안에 또 열어보니까는 가운데는 자른 게 너무 많아서 자른 거는 버리고, 아, 큰 것만 골라 심을 겁니다. 저런 식으로 대파도 한, 한 백오십 개, 이십 개 정도 심은 것 같아요. 예. 대파 저 정도면 아마 내년 봄까지 먹을 수 있을 거예요.
뭐 이렇게 겨울에 여기다 지금 고추대 보이시죠? 사실 이 고추대에다가 비닐만 씌우면 비닐하우스예요. 그래서 저는 고추대는 계속 이대로 쓰고 있습니다. 작년에도 고추대 비닐하우스 만들어서 아주 이용 잘했습니다. 그래서 대파 두 줄 심었습니다. 대파 두 줄, 예, 심어가지고 일단 깊게 파가지고 이렇게 뭐 묻어만 주면 돼요. 대파 심기 아주 좋아해서, 어, 지금 대파가 조금 늦었지만, 그래서 모종 사다 심는 것보다는 시장에서 조금 큰 거 사다가 나머지는 드시고, 그 다음에 나머지 이렇게 몇 개 심으시면, 어, 내년 봄까지, 그 다음에 김장때에 쓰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옥상 텃밭 좁은 공간이라든가 조금 공간이 남으시면 이런 식으로 심으시면 좋아요. 왜냐면 작년에 제가 성공을, 뭐야, 성공했다기보다는 심어가지고 아주 실컷 먹었습니다. 예, 굵은 거 좀 골라내고 나머지는 버릴 겁니다. 자른 게 너무 많아요. 가운데는 자른 게 너무 많아요. 그래서 나머지는 버릴 겁니다. 예. 이제, 이제 쪽파 심어야죠. 쪽파 심으려면은 다시 또 평탄 작업이라고 하죠. 뭐 평탄 작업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그래도 이제는, 예, 또 이렇게 부슬부슬하게 또 만들어 놓은 다음에, 또 어제 비가 와가지고 땅이 좀 축축해요. 예. 요즘에 뭐 거의 하루 걸러 비가 오기 때문에, 예. 그래서 쪽파 심으실 때, 어, 싹을 빨리 틔우시기 싶으면은 한 1시간 정도 물에 담가 놓으시면 돼요. 뭐 많이 담글 필요는 없고요. 뭐 삼십 분이나 한 시간만 담가도 충분해요. 이렇게 밑에 마른 뿌리도 잘라 주시고요. 예, 밑에, 그 다음에 위에도 이렇게 살짝 잘라 주셔야 돼요. 그래야 쪽파가 빨리 올라오고 똑같이 올라와요. 다 아시겠지만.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그냥 제가, 어, 쪽파를 심지 않고 그냥 위치만 잡았어요. 예. 왜냐면 제가 작년에 막 심다 보니까는, 어, 몇 군데가 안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파봤더니 제가 거꾸로 꼽았어요. 거꾸로 꼽아가지고 얘가 밑에서 위로 올라오는데 시간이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뭐 그냥 바로바로 꼽아도 돼요. 왜냐면 상토가 부슬부슬하기 때문에, 어, 바로바로 꼽아도 되는데, 뭐 시간 많으니까 일단 배열하고, 또 상추도 또 몇 개 심어서 옆에다가 쪽파 자라는 동안에 상추 자라면 또 상추도 따 먹어야 되니까, 지금 이 텃밭이 한 두 평 반에서 한 세 평 정도 될 거예요. 텃밭이. 근데 여기다가 여름내 뭐 오이, 뭐 참외, 뭐 호박 여름내 심어서 요 세 평 안에서 따 먹었고요. 그 다음에 또 이제 가을에는 이렇게 또 상추나 뭐 쪽파, 대파 심어서 또 가을에 따먹고, 그 다음에 김장 준비하고, 그래서 요 정도 텃밭이면 충분할 것 같아서 옥상에 뭐 가득 채우는 것보다는 요 정도 텃밭이면은 먹거리는 충분히 제공하고도 남아요. 그래서 사실 많아가지고 뭐 지인들 많이 나눠 먹어요.
제가 사실 또 그렇잖아요. 텃밭 하시는 분들 보면 뭐 텃밭에서 사실 먹는 건 한계가 있잖아요. 아마 저뿐만이 아니고, 어, 다른 분들도 뭐 지인들 많이 나-, 나눠 드릴 거예요. 근데 또 나눠주는 재미도 또 있잖아요. 예. 또 맛있게 드셨, 드셨다고 하면 또 기분도 좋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, 어, 쪽파랑 그다음에 대파를 지금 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팔월 초인데 지금 심으면 딱 좋아요. 예, 지금 심으면 딱 좋거든요. 그래서 옥상텃밭 가지고 계신 분 김장때 쓸 대파, 아, 대파나 쪽파 이렇게 심으시면 김장때 쓰고 나머지는 뭐 봄에 또 나와서 봄에도 먹어요. 이게 겨울에 안 죽거든요. 뭐, 뭐 이렇게 살짝 안 덮어놔도, 아니면 살짝 덮어놓으면 더 좋-, 좋지만, 뭐 그늘막 같은 거 살짝 덮어놓으면 또 봄에 또 싹이 올라와요. 그러면 또 봄에도 또 먹을 수 있거든요. 근데 지금 뭐 여기 그 고추대 보이시죠? 저는 이 고추대에다가 나중에 비닐 씌울 거예요. 비닐만 씌우면 비닐하우스예요. 그러면 겨우내 먹을 수 있어요. 겨우내 쪽파, 대파 겨우내 먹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옥상 텃밭 있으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고추대로 하우스 만드는 거 혹시 궁금하시면 제 영상에 찾아보시면 고추대로 만드는 하우스 나오거든요. 그래서 아마 고추대 하우스 치시면 나올 거예요. 그러면은 작년에 그거 만들어 갖고 엄청 겨울에 잘 먹었어요. 그래서 고추대로 저렴하게, 비용 저렴하게 고추대로 만드는 하우스 영상 나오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있을 거예요. 네, 이런 식으로 해서 쪽파 심었습니다. 예. 쪽파는 한 삼사백 개 되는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다시 그 하나하나 확인하면서 이제는 묻어주고 있습니다. 묻는 거는 그냥 손으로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. 하나하나 확인하면서 이렇게 눌러주고 있습니다. 아마 삼, 사일이면 싹이 틀 거예요. 금방. 쪽파 내가 물에 좀 담갔기 때문에 싹이 금방 터요. 뭐 빠른 거는 뭐 이틀 만에도 트는 것도 있더라고요. 예. 쪽파가 지금 적기라서, 그래서 지금 심으시면 물론 뭐 사다 먹는 게 편하긴 하지만, 예, 그래도 직접 농사 지어서 드셔보신 분들은 아마 이렇게 심으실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매년 이렇게 쪽파, 대파 매년 이렇게 심어서 먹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잘 사 먹지는 않아요. 이렇게 심어서 한번 먹다 보니까는 나중에 이제 많으면 뭐 쪽파 김치도 담아 먹을 수 있고, 예, 그래서 좋아요. 이런 식으로 한번, 어, 여러분들도 한번 심어 보세요. 뭐 심는 것도 간단해요. 예, 텃밭도 또 이게 넓어서 비 오면 비 오는 대로 다 맞아요. 다 맞고 또 밑에가 마대자루라 배수는 뭐 오는 대로 다 빠져나가요. 그래서 배수 잘 되죠. 또 위에가 넓으니까 비 맞을 때 비 오는, 오는 비 다 맞죠. 그래서 물을 자주 안 줘요. 요즘엔 비를, 비가 하도 자주 와서 거의 물을 자주 안 줘요.
예, 지금 다 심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, 예, 지금 마대자루가 지금 이게 삼 년 됐는데 지금 햇빛에 비치는 부분은 삭았어요. 그래서 약간 내가 가르려고 들춰봤더니 밑에는 아직 멀쩡하더라고요. 흙 밑에는 아직 멀쩡해요. 그래서 지금 일 년 더 쓰기로 했습니다. 한번 랜덤으로 한번 하나 캐볼게요. 잘 방향이 잘 맞는지 안 맞는지 쪽파 랜덤으로 한번 뽑아 볼게요. 예, 잘못하면 거꾸로 꼽더라고요. 예, 예, 제대로 꼽았네요. 이런 식으로 꼭 위아래, 예, 잘라주고 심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예, 상추도 좀 크면은 예, 예, 저것도 방향 맞고요. 예. 사실 뭐 안 뽑아, 뽑아보지 않아도 돼요. 그냥 저는 그냥 이렇게 한번 뽑아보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살짝 살짝 덮어주면 끝입니다. 그래서 그냥 기다리시면 돼요. 어, 지금 심은 지 한 삼 일 됐는데 비 엄청나게 오네요. 예, 오늘도 비 진짜 엄청나게 와요. 근데 벌써 쪽파가 나온 거 보이시죠? 삼 일 됐는데 벌써 이만큼 나왔어요. 그래서 물에 담궜다 심으시면 엄청 빨리 싹이 터요. 그래서 쪽파 지금 심으셔도 충분합니다. 예, 이런 식으로. 예. 화분 클 필요도 없어요. 깊을 필요 없어요. 지금 이게 저 각목이 삼 센티미터 두께의 각목이거든요. 그래서 흙이 약간 더 올라왔으니까는 흙은 뭐 한 사 센티미터 정도, 오 센티미터 정도, 예, 사 센티미터 정도 될 거예요. 그 정도에다 이렇게 한 두 평 반이나 세 평 정도 텃밭 만들어 놓으면은 충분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쪽파가 튼실하게 자랍니다. 저런 식으로만 심으시면은 누구나 다 김장 때 쪽파, 대파 안 사고 충분히 쓸 수 있어요. 또 겨우내 먹을 수 있고. 해서 심는 방법 너무 간편하지 않아요? 또 관리하기도 좋고, 또 위에가 넓으니까는 뽑아 먹기도 좋고 여러모로 편해요. 물 주기도 편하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텃밭 간단하게 만들어 가지고 텃밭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심어 보세요. 예, 지금까지 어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gardenhong이었습니다.